안녕하세요 여러분. 요즘 원주 시내 주차가 좀 편해진 것 같지 않으세요? 저도 자료를 조사하면서 민선 팔 기 원주시에서 원주 시내 공영주차장을 이렇게나 많이 만들었다는 걸 이번에 알게 돼서 정말 깜짝 놀랐는데요. 민선 팔 기 원주시가 출범하고 현재까지 원주 시내 곳곳에 수많은 공영주차장이 새로 조성돼서 시민 편의를 크게 높이고 주차난 해소에도 큰 도움이 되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. 옛 원주역 부지, 부산동 터미널 자리, 태장동 상록프라자 인근, 기업도시 일대, 무실동 시청로 주변, 원주 세무서 앞쪽, 전통시장 주변 원일로와 평원로 등 총 천이백이십팔 면의 신규 공영주차장이 이미 조성되어 운영 중이고, 현재도 무실동 원주역 인근, 원도심의 강원가명 인근, 원일로 주변, 무실동 무산공원, 동산동 삼광지구, 대운동 물레방아거리, 만종역 등 여러 지역에 추가로 오백육십이 면의 공영주차장이 완공될 예정이라고 합니다. 이렇게 늘어놓고 보니 정말 많은 공영주차장이 새로 생겼다는 걸 확실히 알 수 있는데요. 이런 대규모 주차장 조성 사업은 원강수 원주시장의 강력한 의지와 적극적인 행정 덕분에 가능할 수 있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원강수 시장은 시민들의 불편을 바로잡기 위해 전국적인 추세보다도 더 발빠르고 세심하게 대응하고 있고, 주차 불편이라는 원주 지역사회의 오랜 고질적 문제를 완화하는 데 큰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고 합니다. 앞으로도 이렇게 시민들에게 피부로 와닿을 수 있는 혁신적인 정책들이 많이 펼쳐질 수 있도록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 여러분 동네의 주차 사정은 어떠신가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